베타 세 마리 중 가장 큰 집에 살고 있는 레드군, 가로 이십오, 세로 십육, 높이 이십 센티미터 어항입니다. 무환수 경력 칠 개월, 오늘로써 백구십칠 일이에요. 이 어항은 바닥재, 화산석, 발리스네리아 열촉, 모스볼, 수경식물, veiltail 베타 수컷, 달팽이 두 마리, 일 년 이상 생태계 유지했던 잘 잡힌 물로 시작했어요. 레드군 어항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에 무환수 무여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탈없이 쭉 스스로 살아가는 고마운 자연어항이에요. 이 어항은 사이즈가 넉넉해서 발리스네리아의 폭풍 번식에도 여유있게 지켜볼 수 있어 워킹맘이면서 삼둥이 엄마인 저에게는 최고의 어항인 것 같아요. 바쁜 일상을 보내지만 나만의 힐링 포인트를 찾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최고의 어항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번식을 해도 공간 여유가 있어서 트리밍을 미루며 물멍할 수 있고 수초가 많아서 이끼가 확실히 덜 생겨요. 그래서 어항 청소를 거의 안 하는 어항이랍니다. 저는 발리스네리아를 참 좋아하는데요. 좌우에 발리스네리아를 심어두면 옆으로 러너를 하기 때문에 아주 먼 곳까지 러너를 하지 않는 이상 그냥 놔두면 터널 같은 느낌으로 알아서 자라주어 트리밍 없이 장기간 지켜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수초랍니다. 중형어항은 여유로운 물생활에 너무나 좋으나 사이즈는 부담될 수 있으니 사이즈만 괜찮으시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어항이에요. 소형어항 가로 세로 높이 이십 센티미터, 중형어항 가로 이십오, 세로 십육, 높이 이십 센티미터 두 어항 모두 무환수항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소형 어항은 아기자기 알찬 느낌, 중형 어항은 공간이 넉넉하여 심플한 느낌이라고 표현하고 싶네요. 초소형, 소형, 중형 어항 영상을 모두 보시고 나에게 맞는 어항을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